그렇게 원망했던 아버지가 통장을 들고 나타난 이유가 충격입니다. 아버지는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일을 하셨습니다. 일이 힘드셨던 건지 자주 술에 취해 들어오셔서 항상 어머니와 싸우기만 했죠. 결국 어머니는 저를 두고 집을 나가버리셨고 전 아버지를 원망하며 살았습니다. 성인이 되자마자 바로 기숙사가 있는 회사에 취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얼마 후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일을 하던 도중 아버지가 다리를 크게 다치셨고 더 이상 일을 하실 수 없게 되었죠. 어쩔 수 없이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의 용돈을 보내드렸습니다. 솔직히 그때는 그 돈도 너무 아깝더군요. 그 회사에서 십오 년 넘게 일하면서 대출을 받아 작은 집도 하나 장만할 수 있게 되었죠. 그런데 행복도 잠시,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정리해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. 생활비에 대출이자까지 내다 보니 더 이상 아버지께 용돈을 보내드릴 수 없게 되었죠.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갑자기 집으로 찾아오신 겁니다. 아버지가 여긴 어쩐 일이세요? 돈을 왜 안 보내는지 궁금해서 오신 거예요? 아버지의 초라한 행색을 보니 마음과 다르게 말이 곱게 안 나가더군요.
이거 받아라. 내가 여태껏 나한테 보내준 돈 모아둔 거다.
통장엔 칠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.
나 혼자 집에 있을 땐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싶었는데 내가 보내주는 이 돈을 희망삼아 이게 너라고 여기면서 살았다. 이제 집으로 들어와서 같이 지내는 게 어떻겠니?
아버지의 말을 듣고 그 자리에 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. 앞으로 아버지와 함께 행복하게 살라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